자, 오늘의 개념은 명제의 역과 대우입니다. 자, 조건 두 개를 모아서 자, P면 Q이다 이런 형태로 바꾸면은 이거를 명제라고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알았지? 자, 조건이라는 거는 명제가 될 수 없지만 자, 조건 하나를 만족하는 모든 X에 대해서 Q 조건을 만족시키면 얘는 뭐야? 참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만약에 조건 P를 만족하는 어떤 원소에 대해서 Q를 만족하지 않는 원소가 한 개라도 있어도 그거는 거짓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 그러니까 참거짓이 판단되는 명제다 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참이 된다는 것은 각각의 조건을 이제 만족하는 참집합, 진리집합을 구성하였을 때 P면 Q이다가 만약에 참이라면 우리는 이걸 두 화살표로 쓸 수가 있고, 그때 이거를 어떻게 한다? 진리집합 사이에 포함관계로 표현할 수 있었다 라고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자. 그럼 얘가 명제인데 명제의 역은 뭐냐? 가정과 결과를 바꾼, 그러니까 역으로 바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역이라는 거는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서로 바꾼 새로운 명제를 주어진 명제의 역이다 이렇게 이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대우라는 거는 원래 명제랑 똑같은 대우를 해주겠다 뭐 이렇게 봐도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잘 봐요. P면 Q이다 이게 만약에 참이야. 그러면 얘랑 같은 뜻은 진리집합 P가 Q의 부분집합이다 이런 얘기거든. 근데 자, 여기서 요 녀석은 어떤 관계가 있냐면 만약에 여집합 여집합 하면은 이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진리집합에 따른 조건은 P로 표현했을 때 not P가 되고, 이것을 나타내는 조건은 not Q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흐름이, 자, 이 흐름하고 부분집합이 이제 되는 방향이 일치하니까 이거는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자, 그럼 봐봐. 만일에 P면 Q이다가 참이라면, 그러니까 화살표 두 개로 쓸 수 있다면, 자, P랑 Q를 부정을 해가지고 거꾸로 했을 때 무슨 얘기야? 자, 순서를 바꾸는 거야. 각각 부정을 한 다음에 위치를 바꿔. 자, not Q와 not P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이제 성립한다 라는 걸 우리는 요 집합 사이의 포함 관계를 통해서 이 두 개가 같은 의미니까, 그치? 얘를 다시 이제 어, 이렇게 명제로 바꿨을 때 어때? 이게 같은 의미니까 얘랑 얘랑 또 같은 의미잖아. 근데 이거랑 이거랑 같은 의미니까 결과적으로 뭐다? 얘랑 얘랑 같은 의미다. 그러니까 이것이 참이면은 얘도 참이고, 얘가 만약에 거짓이면은 이것도 거짓이다. 그러니까 뭐야? 참거짓이 같다라고 대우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대우명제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됐지?
자, 보면은 이제 봐봐. 역과 대우만 이렇게 익히면 되는데, 자, 주어진 명제가 있습니다. 역이라는 거는 Q랑 P를 위치를 바꾼 거야. Q이면 P이다. 그러면 역이에요. 대우라는 건 뭐냐면 위치를 바꾼 다음에 부정까지 하는 거야. 그러면 Q랑 P로 바꾼 다음에 부정 부정 한 다음에 흐름을 이렇게 똑같이 해주면 이거는 주어진 명제와 대우 관계에 있는 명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핵심이 뭐냐면 요게 이제 참이면은 대우 명제도 참이고, 자, 원래 명제가 거짓이면은 대우 명제도 거짓이다. 그런데 역과는 그런 관계가 없어요. 이게 거짓인데 이게 참일 수도 있고, 이게 참인데 이게 이제 거짓일 수도 있고, 아, 물론 이게 참일 때 얘가 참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결론이 없다. 됐죠? 근데 딱 정해져 있는 결과는 대우 명제 사이에는 있다. 자, 그게 중요한 성질이 되겠습니다. 자, 네. 자, 명제 이 녀석은 이것의 무엇이다. 한번 보자. 위치 바뀌었죠? 부정했지. 위치 바꾸고 부정했지. 그럼 뭐냐면 이게 대우라고 쓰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어때? 얘가 뒤로 갔죠. 그냥. 그냥 갔지. 이거 앞으로 왔지. 그럼 뭐야? 위치만 바뀌었으니까 이거를 역이라고 하겠습니다. 됐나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다음 명제의 역과 대우를 각각 얘기해라. 자, 보겠습니다. 자, 역은 어떻게 되는 거죠? 위치 바꾸는 거니까 x제곱은 사 라면 이면 뭐가 x는 이이다. 그러니까 바꾸지 않고 그냥 위치만 바꾼 거고, 자, 대우를 보겠습니다. 대우는 일단 역으로 만든 다음에 부정을 하면 돼요. x제곱이 사가 아니라면 뭐가 된다? x는 이가 아닙니다. 이건 이제 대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되고 두 번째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대우를 구하기 위해서 자, 먼저 역으로 간 다음에 각각의 주어진 가정과 결론을 부정을 하면 대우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역을 구하면 어떻죠? 역을 구하면 뒤집는 거니까 x는 이보다 크다 라면 그 x는 일보다 크다 이다 이렇게 되고, 대우는 어떻게 돼요? 이걸 부정하는 거니까 역을 부정하는 거니까 x가 만약에 부정, 그럼 뭐야? 등호가 없던 게 와야 돼. 자, 이렇다면 x는 얘는 이렇다. 이렇게 보면은 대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역이 되고 대우가 됩니다. 맞나요? 자, 대소관계는 되는 거야. 같다, 같다, 크다. 만약에 이 녀석의 부정이다, 그럼 요게 되는 거야. 알았지? 이렇게. 이게 서로 부정관계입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 마찬가지로 여기서 얘를 부정한다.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나머지 전체가 부정이 된 겁니다. 이해됐죠? 어, 요거까지 포함해서 나머지 전체.
자, 주어진 명제 P면 Q이다의 역과 대우를 구하는 것을 알아봤고, 방금 전에 주어진 명제와 역 사이에는 어떤 뭐 참 거짓이 일치하는 그런 관계는 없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런데 이제 주어진 명제와 대우 관계에 있어서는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 그다음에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도 거짓, 이렇게 이제 참 거짓이 일치하는 어떤 좋은 성질이 있었다. 이거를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봐봐. 그래서 명제와 그 역 사이에는, 참 거짓 사이에는 특정한 관계가 없다. 그러니까 명제가 참이면은 얘가 참일 수도 있고, 명제가 거짓일 경우에도 참인 경우, 거짓인 경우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관계가 없다. 정해져 있지 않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거 중요한 말이야. 자, 밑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잘 봐. 명제가 만약에 참이라면 진리집합으로 표현했을 때 이런 관계가 많고, 그러니까 얘네들을 양변에 여집합을 하면은 어떻게 돼요? P의 여집합, Q의 여집합이 되면서 포함관계가 바뀌어요. 그치? 그거를 원래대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 이런 얘기고, 이거를 다시 조건으로 표현하면 not Q가 되고 얘는 not P가 되니까 어때? 둘의 관계가 참이면은 얘도 참이고 참이고 참이니까 결국 이 두 개를 뭐라고 한다? 대우라고 이름을 붙였었습니다. 이해됐죠? 대우라고 이름을 붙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명제와 대우는 참, 참, 거짓, 거짓 똑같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아래 문장입니다. 명제가 거짓일 경우에는 대우도 거짓이다. 이렇게 결과를 암기해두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연계, 연결해주는 그 논리가 무엇이다? 아, 집합에서 찾을 수 있었어요. 얘네 둘이 같다는 거거든. 그건 우리가 배운 거고 앞으로 잘 활용해야 됩니다. 알았죠? 얘에 의해서 원래 명제와 대우의 관계가 참거짓이 일치하는 관계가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됐죠? 보자. 대우 관계에 있는 두 명제, 그러니까 주어진 명제와 그것의 대우, 그러한 두 명제가 있는데 동시에 얘네들은 참이거나 동시에, 그러니까 참과 거짓 값이 일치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풀고 넘어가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참일 때 반드시 참인 것은 무엇이냐? 그럼 대우를 구하라는 거야. 알겠지? 그럼 일단 뒤집어. not Q는 P. 뒤집은 다음에 아직 안 됐어요. 부정을 해야 되니까 이거 없고 여기가 부정이 됩니다. 요게 대우가 됩니다. 헷갈리면 안 돼. 그래서 이게 만약에 참이니까 대우 명제도 참이다. 여기 이제 일치하는 게 있으니까 삼 번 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명제에 대해서 만약에 명제 P면 Q에다가 증명을 통해서 참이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P면 Q에다가 이거 참이라는 의미로 강조해가지고 화살표 두 개로 표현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이게 참이라는 게 밝혀졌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참이라는 게 밝혀졌을 때, 그때 얘기하는 거야. 이때 우리 읽어주는 거에 불과합니다. 잘 봐. 잘 봐요.
자, P는, 주어가 이겠지. P는 Q가 되기 위한, Q이기 위한, Q가 되기 위한 무슨 조건이냐면 화살표대로 그대로 흘렀기 때문에 뭔가 부족하지 않아. 그러니까 충분한 조건이다. 이렇게 그냥 읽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거꾸로 읽었을 때는 주어가 이제 뭐가 되냐면 Q는 이렇게 되는 거야. Q는, 왜냐면 이거에 대한 설명이니까. 그러니까 Q는 거꾸로 P가 되기 위해서는 이 흐름을 거슬러야 돼. 그러니까 뭔가 힘이 더 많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한 문장을 두 가지로 읽어줄 때 쓰이는 용어가 필요 조건, 충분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옆으로 갈게. 그러면 봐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명제가 그 역이 있는데 한마디로 자, P면 Q이다. 요게 이제 참이 되고 거꾸로 자, Q일 때도 P이다. 이런 흐름이 만들어졌으면 양방향으로 통하는 거잖아. 이렇게 이제 화살표를 양쪽으로 할 수가 있는데 이건 뭐냐면 서로 간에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P는 Q가 되기 위한 충분 조건이었고 그 다음에 거꾸로 읽어줬을 때는 Q는 P가 되기 위한 필요 조건이었다. 이렇게 읽었단 말이야. 근데 얘네가 양방향으로 흐름이 발생되면 요거는 두 조건 다 된다는 거지, 서로서로. 그래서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먼저 필요를 먼저 써요. 필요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충분 필요 조건도 괜찮은데 발음이 필요 충분 조건이 좀 더 원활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필요 충분 조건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봐봐 이제. 그럼 집합으로 그러면 어떻게 나타날 것이냐 그걸 봐야 되는데, 자, 여기서 보면 진리집합 P와 진리집합 Q가 요게 이제 만약에 명제가 참이라면 이렇게 흐르면 되고, 자, 필요 충분 조건일 경우에는 진리집합을 표현했을 때 이게 이런 얘기거든. P면 Q이다 이것도 되고, 자, Q이면 P이다 이것도 되니까 결론적으로 뭐야, 양방향으로 부분집합이 성립된다면 그거는 집합이 같다라고 했거든. 이해됐죠? 자, 아, 조건 P와 Q가 필요 충분 조건을 이룰 때는 음, 진리집합을 구했을 때 이것이 같은 경우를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알아두면 좋습니다. 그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이제 얘기를 한 거에 대한 설명이고, 자, 한번 읽어보세요. 알지? 자, 문제를 통해서 지금 이 내용을 한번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크 문제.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조건 이기 위한 어떤 조건이냐. 자, 그러면 이걸 이렇게 따지라는 거야. 다음 조건은 뭐냐면 얘를 얘기하는 거야. 이거 이기 위한. 그러니까 문장을 어떻게 써야 되냐면 x가 일이라면 아직 참거짓 모르니까 화살표 하나, x제곱은 일이다. 자, 그럼 한번 따져보자. x가 일이니까 그 일에 대해서 여기다 대입하면 만족하죠? 그러면 이거 동그라미로 치는 거야. 됐나요? 근데 자, 이거 역으로도 한번 따져보는 거야.
그럼 만약에 이거를 만족하는 경우는 x가 마이너스 일 또는 일이야. 일일 때는 만족하는데 만약에 마이너스 일로서 만족했다고 쳐봐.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잖아. 아, 이때는 안 된다는 거야. 이해됐니? 이런 경우를 뭐라고 하냐면, 자, 흐름이 하나밖에 정해지지가 않는다. 이렇게 되죠? 이쪽으로밖에 흐름이 정해지지 않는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 조건은 얘가 되기 위한 무슨 조건이다? 흐름을 따랐으니까. 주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만약에 목적어라고 한다면 흐름에 맞게 주어는 이 목적어가 되기 위한 뭐가 된다? 충분 조건이라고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됐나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충분 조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어떻게 가지냐면, 자, 요게 이제 따져야 될 조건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봅니다. 이걸 읽어봐도 되는데, 자, x 절대값의 제곱은 일이라면 만약에 x 제곱은 일인가 이걸 보면 되는데, 이거 진리집합 구하면 어떻게 되죠? x에다가 일 집어넣어도 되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도 되잖아. 진리집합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얘를 나타내는 진리집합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럼 진리집합이 같으니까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 필요충분 조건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어. 자, 그러면 방금 전에 따져봤던 것처럼 진리집합으로 표현을 해서 호환관계를 따지면 충분조건, 필요조건, 필요충분조건을 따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자, 다음 조건. 얘가 이거이기 위한 따져보자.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라면 누가? x제곱은 일이다. 이건데, 어, 말하자면 여기 봐봐. 여기 안에서 영도 있잖아요. 그치? 그 영에 대해서 그거 만족하나요? 만족하지 않죠? 그럴 경우에는 이 방향은 만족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을 만족하는 것 중에서 결론을 만족하지 않는 거를 우리 반례라고 합니다. 반례가 있으면은 흐름이 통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거꾸로 얘를 만족하는 것이 엑스 일 또는 엑스 마이너스 두 가지인데, 자, 일일 때 여기 어때? 여기 들어가죠? 네, 마이너스 일일 때도 여기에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이건 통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얘네들을 어떻게 이제 표현하냐면, 이렇게 돼 있는 거를 한쪽은 안 통하고 반대쪽 통하니까 그 통하는 흐름에 이제 화살표 두 개로 쓰면 이거는 증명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주어가 이번엔 뭐냐면 얘가 주어예요. 자, 이것이 얘가 되기 위해서는 흐름에 역행하고 있네, 그치? 어, 거꾸로 흐르고 있단 말이야. 그때는 필요 조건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냥 그렇게 따지면 돼. 흐름대로 주어에서 목적어로 흐름대로 가면은 주어가 목적어가 되기 위한 충분 조건. 근데 주어에서 목적어로 가려고 했더니 흐름이 역행이야. 거꾸로 돼 있어. 그럼 필요 조건으로 읽어주면 돼. 알겠니? 주어가 목적어가 되기 위한 필요 조건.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마지막.
자, 마지막은 주어져 있는 조건이, 그러니까 얘, 얘가 마이너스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작거나 같다 일 때 x제곱이 일이다. 그리고 그럼 여기 만약에 영이 있을 때 여기 영 집어넣으면 안 되잖아. 반례가 있어서 안 된다. 이렇게 보면 되고, 자, 거꾸로 방향을 보려고 할 때 이게 일일 경우와 그다음에 마이너스 일일 경우. 자, 일일 경우에 이거 안 들어가죠? 마이너스 일일 경우에도 안 들어가죠? 전혀 통하지 않죠? 그럼 요럴 때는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배운 거 충분 조건, 필요 조건, 필요 충분 조건인데 양방향으로 통하지 않아. 그럼 막힌 거지. 그럼 아무 조건도 아닌 거야. 자, 요렇게도 우리가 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설명입니다. 자, 충분 조건, 필요 조건, 그 다음에 필요 충분 조건을 알았고, 그 다음에 미리 이제 설명을 조금 했지만, 이제 조건을 진리집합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그 포함 관계를 따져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서 보면은 이거는 어떻게 볼 수 있어? 조건으로 표현했을 때, 자, P이면 Q이다 라고 했을 때 이 각각의 진리집합을 피큐라고 하면은 이 흐름대로 포함 관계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 문장을 읽는 방법이 네, 만약에 P가 주어가 된다면 Q이기 위한 충분한 조건이고, 거꾸로 Q가 주어가 된다면 이제 Q 쪽으로 흐름이 어때? 거꾸로 돼 있잖아. Q에서 P로 가려고 하는데 그 길이, 물길이 역행하고 있단 말이야. 내 쪽으로 다가오고 있어. 그때는 이제 필요하다 이거. 그래서 주어가 Q일 때는 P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그 다음에 진리집합이 만약에 같을 경우에는 그냥 두 집합은 서로 같다 이런 얘기인데, 그 같다라는 의미가 필요충분 조건 둘 다 갖는다 이런 거기 때문에 그냥 용어로 필요충분 조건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 그때 그 진리집합 간의 관계는 이렇게 된다. 그죠? 근데 이 의미는 뭐였냐면 P면 Q이다 이런 흐름도 있고, 동시에 Q이면 P이다 라는 흐름을 동시에 갖는다. 결국 양쪽의 문장의 뜻이 같다. 그러면 문장을 만족하는 집합 역시 피큐 역시 서로 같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그림을 좀 보면은 잘 봐요. 자, P가 Q에 들어가 있으니까, 자, 조건 P가 조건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되면 되고, 그 다음에 거꾸로, 자, Q가 P가 되기 위해서는 필요한 조건이 된다. 이렇게 그냥 익혀두면 되겠습니다. 알았죠? 자, 얘네들은 좀 읽어보고 이제 다음에 문제 풀 때 잘 적용할 수 있도록 개념을 암기해 두십시오.
자, 마지막 문제 풀고 정리 끝내겠습니다. 자, 보면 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피큐라고 했고, 여기서 보면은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그럼 뭐야? 화살표가 거꾸로 됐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 바로 쓸 수 있도록 연습하고, 여기서 뭐가 되냐면, 아, 이거 P에다가 Q가 이제 진리집합이 있다면 이 흐름대로 포함관계가 생기는구나. 이렇게 파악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합집합했을 때 이게 뭐가 되는 거야? 포함관계가 있을 때 합집합은 큰 게 나오니까 P라고 쓰면 되고, 오케이? 교집합은 작은 거니까 Q라고 쓰면 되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완전히 들어가는 것이 밖에 거를 빼면은 남는 게 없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제와 집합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니까 공부를 충분히 해야 문제를 잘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